물 좀 마시고 그래. 어, 이것도 돈 힘드시겠네.
진짜 돈 줬니?
주고 있어.
내 거야. 자, 안녕하십니까. 이 마을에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거지입니다. 뭐 사실 제가 이제 뭐 방금 인사드렸다시피 뭐 이런, 이런 재주 보여드리고 있는데, 자, 첫 번째로 제가 이 마을에서만 구걸하면 좀 살기에는 생각보다 수요가 조금 적어서 이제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니는데 거지가 교통비가 뭐가 있겠어요. 그래서 저기 산속에 계신 우리 도사님께 제가 먼 거리를 가깝게 갈 수 있는 축지법을 배웠습니다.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잘 봐.
축지법 보여준다잖아.
축지법이래.
뭐 했어?
슬립백. 완벽해.
오, 오.
야, 방금 환호를 들- 들어보니 문화 충격을 받으신 것
제대로 떴어.
얘 거지 같지 않은데?
같은데, 이것을 현대시대 slick back이라고 불리지만 조선시대 때부터 이어져 온 문화이기 때문에
<laughs>
아, 얘 축지법이야 이게.
축적 축지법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사실 제가 여기
어제 말 들어봤는데 이거? <laughs> 얘기하다 끊겼어.
어떻게?
제발 우리랑 일해주게. 어딜 가서 사람을 다시 구한단 말이야.
<laughs> 언제 끝나네.
잠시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저기 민속골에서 공개적으로 부인할.